원펀. 아, 저 설명도
찾아라 드래곤볼.
와, 드래곤볼이다.
세상에서 제일 신비로운 비밀
아,
찾아내자 드래곤볼.
이거 재밌겠다.
세상에서 제일 신나는 기적.
아, 재밌겠다.
손오공이 날아간다 모험의 세계로.
미쳐준다, 선생님. 미쳐준 선생님이다.
가슴 설레이는 사랑의 세계로.
와우.
일곱 가지 빛깔로 빛나고 있다. 이 세상 어디엔가 빛나고 있다.
아,
드래곤볼 드래곤볼 찾아 나서자.
오.
Left right left right left left right 찾아 나서자. Left right left right left left right 신나게 날아라. 찾아라 드래곤볼.
오.
손오공이 나가신다.
아, 역시 재밌다. 아, 역시 대단하다. 역시 대단해. 와, 비등급이네. 와, 바로 나오겠어.
비고 비고.
괜찮다. 다른 거 할까? 그래, 다른 것도 해야지. 원펀맨. 원펀. 원펀맨. 그래, 원펀맨. 이거 봐야지, 오프닝. 원펀. 짐시펀. 근데 조아님이 더 강하지? 드래곤볼 조아님. 와우, 비주먹 아니야 저거? 야, 저거 비주먹인데? 원펀! 역시 원펀맨 대단하다. 아, 비주먹, 저거 비주먹이야.
てほしくはないさヒーローだから人知れず悪と戦う。空思い押し寄せる敵、俺は背を向けはしないヒーローならば揺るぎなき覚悟したため戦うヒーロー。孤独なヒーロー。 I wanna be a psycho hero.
끝났군. 아, 이제 진짜 진짜 마지막입니다. 한 번만 볼게요. 한 번만 볼게요. 잘못 눌렀어요. 잘못 눌렀다고요. 잘못 눌렀어요. 됐어요. 와, 수능 완료됐네요. 근데 안 궁금해요. 아, 그거 내가 왜 말하지? 자, 한 번만 해볼게요. 원피스. 원피스. 아, 이거 원펀맨 노래가 더 재밌어. 아, 네, 부족하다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님들, 이해하세요. 이해해주세요. 와씨. 원펀맨 대단하다. 어떻게 저런 개노들을 내가 잘못 본 건가? 방금 뭐, 고자가 된, 아니야. 와, 됐다. 봐야지. 자, 보겠습니다. 원피스 대단하다. 하지만, 조왕님이 더 강하지. 개꿀. 항상된 이제는 15, 15벨인데. 15. 가자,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말도 안 돼 고개 저도 내 안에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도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외로움과 두려움이 우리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그 넓은 바다에 희망이 우리를 부르니까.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앞에 다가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예.